광주여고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끝!
진짜 이것만 찍어도 되는 거야?
그래도 되지 않을까?
근데 광주여고 축제는 언제래?
12월 23일이래.
진짜 개재밌겠다.
아, 좀 짧은데? 일단 좀 더 찍어볼까?
안녕하세요. 제1고 방송부 IBS입니다. 12월 23일에 있을 난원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코로나 예방 방역수칙 잘 지키시면서 즐겁게 축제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광주여고 축제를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난원합창단 단장을 맡고 있는 18회 문남숙입니다. 축제 때면 항상 함께 축하 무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영상으로 하게 되네요. 제35회 난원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밝고 활기찬 모습들을 보면 저희 선배들은 더 기쁘고 힘이 난답니다. 다시 한번 이 축제를 축하드리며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아, 저 상금이 대충 얼마나 되나요?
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개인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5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그 옛날에 어릴 때 하던 거 말이에요?
이건 게임일 뿐입니다. 게임의 규칙만 잘 지키면 약속된 상금과 함께 무사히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게임을 임의로 중단할 수 없다. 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
사람이 죽었다고요!
시작.
어딜 봐야 돼요? 근데?
여기 카메라. 카메라 잉, 시우, 시작.
아, 웃으면 안 되죠?
잉하고 한 3초 동안. 더 웃어주세요. 고개를 흔들면.
뭐지? 나올 때 약간
하나, 둘, 셋 하고 나와줘.
하셨어요?
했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찍어.
영희. 아니 근데 얼굴 출연 안 해.
영희 높이 이거야. 아니 영희 높이 여긴데.
뒤로 돌아가.
야, 나 누가 가르마 좀 해줘.
야, 저도.
둘, 셋, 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짓궂은 장난은 나에게 맡기세요. 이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고요. 이리 뭐야 모두 뭐야
양파를 먹어보렴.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재민이들 화이팅!
아빠 나는 인기 만점. 짱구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는 천재라네. 다음엔 무엇을 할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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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들었어?
뭔데, 뭔데?
12월 23일에 우리 학교 축제가 열린대.
와, 진짜? 헐, 그럼 우리한텐 처음이자 마지막 축제네? 다 함께 즐겨보자!
안녕하세요. 축제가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마스크 써주시고요. 네.
마스크는 여러분들 항상 착용해 주시고요.
자, 축제가 곧 다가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잠시만 안경 좀 쓸게요.
네. 축제가
저 너무 설레고요. 저는 나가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나가 참여하셔가지고 저는 열심히 호응하겠습니다.
와! 축제가 곧 다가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너무 설레고 정말 기쁘고 빨리 공연을 보고 싶습니다.
와! 자, 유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자, 마지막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축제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호응 부탁드려요.
짠! 지금은 1학년 8반을 가는 중입니다. 1학년 8반도 멋있는 무대를 준비했다길래 한번 너무 궁금해서 저희가 인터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첫눈처럼 여러분께 갈 1학년 8반입니다. 와! 저희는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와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저희는 한 명 한 명 모두가 순수하고 예쁘기 때문에 첫눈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열정이 넘치는 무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안녕하세요. 저희는 1학년 2반입니다. 저희는 그 시절의 느낌이 들 수 있는 레트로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귀요미입니다. 다 같이 열심히 준비했으니 귀엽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1학년 1반 뚝딱 1반입니다.
저희는 세 가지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세 가지 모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뚝딱이들의 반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즐기고 올 테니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4반에 가고 있어요.
왜 가고 있냐면 축제에 사반이 나오기 때문이죠.
인터뷰하러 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학년 4반인데요. 최유진 쌤과 같이 춤을 추기 위해서 만든 팀입니다. 헤이! 아. 정준하요, 안 정준하요, 늘 정준은 날 알아줘. 정준하요, 안 정준하요, 아. 안녕히. Girl, hey you go girl, 따라따라따따 girl. 안녕하세요, 유교걸입니다.
저희 7반이 원래 평소에 되게 점잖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근데 이번 무대에서만큼은 활기찬 쾌활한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활기찬! 쾌활한! 알지, 알지.
자, 하나, 둘, 셋.
놀 줄 아는 놈들?
저희 유교걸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봐 주세요. 그럼 조금만
기다려! 안녕하세요. 저희는 2학년 8반!
저희 2학년 8반은 타임머신을 탄 것처럼 90년대부터 지금 현재까지 인기 가요들을 모아서 메들리를 준비해보았으니까요. 꼭 기대해주세요.
저희한테서 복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완벽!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반 무대 보러 오실래요?
긍정 에너지로 가득 채운 9반의 무대!
난원제에서 우리 함께 만나요!
넷, 아이, 안녕하세요. 유선 아이들입니다.
저희는 K-팝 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 팀만 기억나게 해드리겠습니다. 기대야
쇼쇼쇼!
셋, 넷. 안녕하세요. 저희는 음악부입니다. 네, 저희가 곧 있을 성탄절을 맞이하여 그 분위기에 맞는 무대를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팀은 음악 진심녀들이 모여있는 음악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열정! 열정! 열정!
파이팅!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퀸즈입니다.
저희가 2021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무대를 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 축제를 통해서 무대를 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광주여고를 대표하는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예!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주여고 댄스부 딜라잇입니다.
어렵게 추진된 축제이니만큼 딜라잇 무대를 통해 광주여고 학우분들의 만족도를 조금 더 채워드릴 수 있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광주여자고등학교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딜라잇 화이팅!
저희는 청제 동아리 이슈입니다.
일단 저희는 박봄의 You and I와
축제를 마지막처럼 즐기기 위한 마지막처럼과
This Christmas입니다.
네, 태연의 그대라는 시입니다.
저희는 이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